안녕하세요. 비상주사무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비상주공유오피스 워크랩 안양 군포점을 소개해드립니다. 비상주 공유오피스는 실제로 사무실에 상주하지 않아도 사업자 등록 주소와 우편물 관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어 창업자와 프리랜서, 온라인 사업자에게 꼭 필요한 서비스입니다. 워크랩 안양 군포점은 경기도 군포시 고산로 육백팔십삼 현대아카데미 센터 십 층에 있으며 금정역에서 도보 구백 미터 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주요 서비스로는 사업자 등록주소 제공, 우편물 수령과 실시간 스캔, 회의실과 오에이존, 라운지와 카페테리아 등 다양한 부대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. 특히 월 이만 원대부터 시작할 수 있어 초기 창업자분들에게 큰 장점이 되며 장기 계약 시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실제 이용자들은 저렴한 비용과 합법적인 사업자 등록 가능성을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. 비상주 공유오피스가 필요하시다면 워크랩 안양 군포점도 꼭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비상주사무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